여러분, 롤에서 정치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? 현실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봅시다. 아니 그냥 병신들은 차단하면 되지 그걸 자꾸 대응해주냐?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차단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, 그냥 주둥이 닫고 조용히 게임하고 있으면 그 개새끼가 계속 게임 내내 나한테 정치질을 한단 말이에요. 이게 선동이란 게 굉장히 쉬워요. 만약에 우리 top 다리우스가 솔킬로 다섯 번을 쳐박아서 대줬는데, 아 쌍, 적 정글이 계속 오네. 우리 정글은 뭐 느긋하게 우물이나 쳐푸고 있나? 라고 계속 지 혼자 대내 소설 쓰면서 사람 한 명 병신으로 몰아가면은 팀원들도 듣다가 어? 적 정글이 top만 갔나? 하면서 선동을 당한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차단하고 입 닥치고 있으면은 정말 정글 차이라고 생각을 한다고. 아 그럼 그냥 다 차단하면 되잖아 하면 이 개새끼들이 게임 지는 이유를 나한테 몰아가면서 나를 트롤로 몰고 가요. 끝나면 나한테 부욕함을 처박는단 말이야. 그럼 억울하게 정지당해요. 일제강점기 때 열심히 독립운동했는데 갑자기 광복하니까 나를 매국노로 몰고 가잖아. 게임 열심히 했는데 왜 내가 정지를 당해야 돼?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. 가만히 있으면은 게임도 져서 족같은데 욕까지 얻어 처먹어요. 이게 십사 년 동안 롤하다가 아재가 되면서 느끼는 건데, 게임을 지는 것보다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욕 처먹는 게 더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이게 무고죄가 아니고 뭡니까? 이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. 내가 top 가렌인데 우리 세주아니가 역갱 시도하다가 같이 이제 가마솥에 물 끓여짓고 삶아진 다음에 그 몽둥이짐치까지 푸짐하게 당해서 적 top이 더블 킬을 먹었어. 근데 갑자기 세주가 아 top 젖병신님 안감 해버리면 싸대기 존나 마렵잖아요. 옆에 있었으면 마우스로 골통을 한 열 번 찍었어요. 그러니까 정치를 너무 주도적으로 자기가 싸도 남이 싼 걸로 포장하는 그런 천하의 상놈 짓거리만 안 하면 이 정치도 어느 정도 정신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, 첫 번째, 욕하지 않기. 욕하면 일단 정지라서 무조건 손해입니다. 화나도 참아야 돼요. 차라리 핑을 찍으세요. 요새는 어차피 핑이 더 화 돋구는데 좋아요. 씨팔 그냥 뒤질 때마다 물음표 핑 찍는 두창들 보면은 핑키로 그냥 네 장을. 두 번째, 가급적 선빵을 치시면 안 됩니다. 정치가 선빵에 유리하긴 하지만 게임을 대부분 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우리는 일단 게임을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요. 이 선빵 치는 순간 키보드만 치다가 게임 말아먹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. 이 게임은 말이 많으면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. 특히 이제 정글이 bottom한테 선빵을 치면은 이 대 일 구도가 성립이 돼서 이 두 명한테 멍석머리 뜨끈하게 당하기 때문에 특히 듀오면은 아예 건드리지도 마세요. 세 번째, 내 편을 하나 만들어라. 솔랭에서는 나한테 우호적인 라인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.
아, 진짜.
대충 정글을 하고 있을 때 top이나 미드가 나한테 정치질을 하는 것 같다 하면은 bottom만 계속 갑니다. bottom을 내 편으로 만들면은 못해도 삼 대 이 구도가 나와요. 이 쪽수에서부터 이기고 들어간단 말이야. 심지어 서포터는 모든 포지션 중에 키보드를 가장 많이 칠 수 있다는 매우 큰 장점을 가졌습니다.
I'm the Korean
이 세 가지를 반드시 명심하시면 좀 더 쾌적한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앞으로 다양한 빌런들을 소개할 텐데 미드 정글 똥 듀오, 바텀 샹놈 샹년 듀오 이 등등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